잘 먹겠습니다. 사시미 먹어왔습니다.
Đồng hè thì lấy từ từ chụp con em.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더호구, 하이펑 더호구 유명한 사시미 집입니다. 여기 잘 먹겠습니다.
Anh chụp xin cô cho nó đẹp đẹp chị.
사시미, 새우, 여기는 뭐지? 음, 알래스카 숲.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제일 하이펑에서 제일 유명한 식당입니다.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미인들도 되게 많고 데이트하는 곳입니다. 저는 남자친구가 없으니까 나나랑 같이 데이트하고 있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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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 커피숍 왔습니다. 여기 불도 있고 따뜻하게 앉아서 음악도 들어요. 오늘 토요일이라서 음악도 있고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카페 수업이에요. 예쁜 나나 여기. 분위기도 괜찮네요. 이렇게 좋은 주말이 보냈어요, 우리. 커플들 많이 놀러 오시고 남자 커플도 <laughs> 있어요. 저기 사람들이 노래 부르고 있어요. 음, 미인시는 분. 저기, 와우, 남자친구 꽃 줬나봐요. 부럽다잉. 오랜만에 화장하고 나갔으니까 조금 다르지? 좀 진하게 했어요. 안녕.
분위기 좋아.
아, 분위기 너무 좋아. 날씨가 또 딱 좋고 너무 춥지 않고 덥지 않고 딱 좋아요. 이게 남자친구 없는데 여자 둘이 같이 데이트 조금 외롭지? 그래도 우리 많이 외롭지 않아요? 좀 좋아요. 맛있는 것도 먹고 커피도 같이 마시고 받으러 갈게요.
잠깐만요. 커피 받도록 할게요. 와, 밀크티예요, 밀크티. 살 밀크티. 엄청 달게 보여요. 십오천 동 나왔습니다. 와우. 이쁜 여자. 즐거운 시간 보낼게요.
Còn lại anh còn bao yêu thương, nơi góc phố bóng em xa mờ, và con tim anh dành nơi ai là bờ vai, là màu tóc rối. Mùa thu sang hàng cây sao sáng, lá rơi đây đã qua ngày xanh, ngược thời gian ngược về quá khứ.
어, 노래 너무 좋습니다.